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기도하고 주님만 의지하고 바라보고 가야 되는데 찬송은 늘 그래 부르면서 그래 안 할 때가 너무 많아요. 예수님 피밖에 없다 그러면 그냥 그대로 순종해야 되거든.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대로 따라가 봐야 되는데 그게 안 될 때가 굉장히 많아요. 문제는 언제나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말씀대로 잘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밖에 릴레이 기도가 있는데 혹시 아직도 적지 않은 분이 있다면 꼭 적으시기를 바랍니다. 밖에 파랗게 적어놓은 거는 빈자리를 교역자들이 일단 끼워 넣은 거예요. 거기는 밖에, 그래서 아직 파란색으로 놔뒀어요. 일부러 놔뒀는데 제가 진짜 굉장히 좋게 해주는 것 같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래 말씀드리는 거는 말이 안 타는 것 같아. 아니요, 그래서 굉장히 잘못하는 거예요, 이게. 내가. 그래서 이거 잘못하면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진심으로. 그리고 진심에 여러분 이거 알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야 된다는 소리예요. 다단계 같은 데 들어가면요, 사람 정신을 못 차려요. 누구든지 잡으면 물면 안 나요, 그걸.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이 집중해가지고 어떻게 해서도 이렇게 하려고 애를 씁니다. 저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진짜 교회가 그래야 돼요. 교회가 우리가 지금, 이 전도 총동원도 하고 이렇게 할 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기도하거나 이럴 때 진짜 집중하면서 거기에 애를 쓰면서 우리의 진심이 거기에 탁 집중돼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적어도 당당하지 않겠나. 적어도 기도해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겠나. 어떻게 돼서든지 여러분 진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진리를 믿고, 진리가 뭐냐? 진리가 무엇이냐? 성경에서 예수님께도 진리가 무엇이냐 물었잖아요. 빌라도도 그렇고 여러 사람들이 진리가 무엇입니까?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진리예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그거예요. 이게 진리예요. 그러면 어쨌든 여기에 맞춰야 돼. 무조건 맞춰서 해보면, 예? 성경에 이야기한 대로 살아보면 분명히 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많은 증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그 마음대로, 마음으로, 나는 그래서 우리 형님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유가 거기 있구나 하는 생각을 알았어요. 형님 교회는 정말 다단계 하듯이 이끌어가요. 거기는. 제가 이게 굉장히 이게 그냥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다른 거에 돈 버는데 악착같이 그러지 말고, 여러분, 야, 그거 결과 안 좋더라니까. 제가 한두 개 본 게 아니에요. 그건 좀 대충 해도 돼요. 하나님 말씀 지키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데 악착같이 해보라고. 기도하는데 악착같이 해보라고. 예? 아니, 책망하는 게 아니에요. 날 봐요. 말씀 보는데 악착같이 해보라고. 말씀 보는데. 이스라엘이 마지막에 배운 게 그거래. 이스라엘이, 여기 명자 누나 책에 나와요. 이스라엘이 결국 배운 게 하나님을 악착같이 붙잡는 게 이게 내한테 전부 다 하구나. 내 인생의 전부구나. 내가 하나님 악착같이 붙드는 것을 싸워야 되는구나 하는 걸 깨달았다는 거죠. 그 기도하는데 이걸 목숨을 걸고, 전도하는데 목숨 걸고, 말씀 붙잡는데 목숨 걸고, 새벽 기도하는데 목숨 걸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는 다른 거에 목숨 걸고 있는 거예요. 내 거는 좀 대충 해도 돼요. 그래야 돼요. 내 거는 좀 대충 해야 돼요. 하나님 일하는데 우리가 집중하고 애를 써야 돼요. 오늘 말씀에 보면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와요. 18절에 보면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이러면서 하나님의 진노라는 그 단어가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설명하면서 왜 곧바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일까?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알아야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받은 복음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하나님 진노하시나? 이것이 무슨 말이냐? 그것은 진리를 가로막는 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가로막는 사람들 때문에 그렇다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가? 불의에 대해서 하늘로부터 그 불의 때문에 하늘로부터 그 진노가 나타난다. 18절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하나님이 진노하는 이유는 진리를 가로막는 그 무엇인가가 있고 불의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예를 들어 볼 수 있죠. 일본 정부는 독도가 자기 땅이라 그렇게 우기는 거죠. 위안부 문제에 있어서 스스로 매춘하러 간 여성들이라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런 일본 정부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어떤 마음이 드는 게 정상이에요? 분노가 있고 화가 나겠죠. 6.25가 북침이라고 주장하는 북한의 주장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어떤 마음이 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분노해야 됩니다. 사실이 아닌 것, 진리를 가로막는 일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그냥 있지 않는 거예요. 그걸 그냥 두지 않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이 왜 진노하느냐? 진리를 가로막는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국가 간의 일이나 민족 사이의 분쟁에도 부당한 것에 대해서는 이렇게 화가 나고 분노가 나는데, 이런 역사와 비교할 수 없이 왜곡하고 두려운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온 우주와 사람의 인생을 다스리고 계신데 하나님을 부인하는 일이 노골적으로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일이 노골적으로 일어나고 있으니 이것이 진짜 진리를 가로막는 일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일에 하나님은 진노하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부인하는 일은 무서운 결과를 낳게 돼요. 그것이 심판과 파멸로 오게 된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떠나면 결국 우리에게 남는 건 심판과 파멸밖에 없어요. 여러분, 꿈을 꾼다 하면서 강남에 집 사는 게 꿈이다. 벤츠를 사는 게 꿈이다. 막 이러면서 그걸 추구하면서 돈 벌고 막 이렇게 하기 시작해요. 그게 여러분 결국은 그 하나님 떠나서 세상이 나를 주도록 이렇게 해서 가는 것은요, 결국 파멸로 가더라니까. 파멸로 갑니다, 여러분. 결코 올바로 되지 않아요. 사람은 동물이랑 완전히 달라요. 사람은 누구나 누구에게나, 오늘 여기 말씀이 그 말씀 아니에요? 사람은 누구에게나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는 것을 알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동물과 완전히 다릅니다. 선과 악, 정의와 불의를 구분할 수 있는 양심이 있는 거예요, 사람에게는.
오직 사람만이 자신을 인식할 수 있는 놀라운 지성도 가지고 있고 독창적이고 아름다움을 추구하며 복잡한 언어로 말하며 죄를 인식하고 죄책감을 느끼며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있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종교성을 가지고 있어요. 사람만이. 왜요? 하나님이 그래 만들었어요, 사람을. 그래서 19절 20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이나 옆에 있는 사람들 또 우주 만물, 꽃도 이렇게 보면서 저 이 꽃을 이렇게 보면서도, 예? 한번 보여줘야 돼. 예? 뒤에 것 됐어요. 이 꽃술하고 이런 거, 여기 안에 이렇게 있는 하나하나 얼마나 이뻐요. 이 안에다가 이렇게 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한번 알 거 아니에요. 채색을 이렇게 했다고 생각을 해봐. 진짜 하나님이 그려놓으신 그림은 사실은 사시사철, 저는 사실 이렇게 안양 거기 이렇게 가다가 보면 지금쯤 굉장히 그림이 좋겠어요. 지금쯤. 개나리도 피고 진달래도 피고 이러면서 그 산이 그림 얼마나 이쁘게 그려지는지 몰라. 예. 야, 진짜 그 멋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런 걸 보면서 하나님의 어떤 그런 지혜, 하나님의 어떤 그런 것들, 하나님이 계신 것을 분명히 알게 돼 있다는 거예요. 자연 속에서도 하나님이 계신 것이 분명하다 하는 겁니다. 자연 속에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과 놀라운 지혜, 아름다움과 질서에 대한 사랑, 하나님의 신실하심, 주권 다 드러나 있다는 거예요. 망원경으로 우주를 보고 현미경으로 물 한 방울을 자세히 들여다보아도 놀라지 않을 수가 없다는 거죠. 이것은 탁월한 하나님의 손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조의 놀라움을 전부 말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창조는 당연한 진리입니다. 우리는 그것만으로도 하나님을 부인할 수 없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우리가 믿고 있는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하지 아니하고 허망해져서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져서 그 다음부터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다 알고 있잖아요. 말씀대로 해야 되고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그 말씀 순종해야 되고 다 알고 있는데 하기 싫은 거예요. 그게 문제야. 순종하기 별로 하고 싶지 않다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에 어떻게 해서든지 애를 쓰고 노력해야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최선을 다하여 주님 나라에 한 걸음 한 걸음 반드시 우뚝 서게 돼요. 반드시 일어나게 돼요. 아무 다른 거 아무것도 걱정할 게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생각하는 성공이 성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인정해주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성공이 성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근데 진짜 사람들은 그 다음에 이 말씀을 제가 지금 몇 장을 하면 다 이렇게 해놨잖아요. 여기 준비 몇 장. 이제 한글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 나가 보는 거예요. 말씀대로 하나하나 찾아가 봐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우리는 마음이 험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또 그렇게 둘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이 유일하게 못하는 거 우리 마음대로 조정하는 것만 못해. 왜 그래 만들어 놔서 그래요. 스스로 내가 하나님을 선택하고 받아들여야 돼요. 하나님이 내 하나님 되도록 내가 내 마음을 드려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나를 움직일 수 있어요. 나를 사용할 수 있다고. 그런데 우리는 그러기 싫어해요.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이 말씀을 아니까 우리는 말씀대로 얼마나 살아야 하고 얼마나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지 이번에 여러분 오늘부터 릴레이 기도가 또 시작됩니다. 이미 50일 선포식을 하고 시작을 했어요. 하나님 앞에 다른 거 뭐 둘째치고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기도하면서 새벽 기도도 여러분 못 나온다 이러면 아예 못 나와요. 안 돼요. 내가 안 된다 이러면 이미 나의 동의 없이 안 된다니까. 내가 아예 안 되는 거라니까. 이게 참 신기하게도.
그런데 하나님 저녁에 하나님 나 새벽 기도해야 됩니다. 나 이번에 이거 성공하겠습니다. 하나님 새벽에 일어나게 도와주세요. 깨워주세요 하고 진심으로 기도하면요, 반드시, 반드시. 왜 못 일어나? 내가 이미 어느 날 매너리즘에 빠져 있는 거예요. 어느 날. 나도 모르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유가 없어요. 내가 저녁에만 매일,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루하루 주님 앞에서 결단하고 기도하고 사는 거예요. 하루하루 사는 거예요. 막 이틀 삼일 당연하다는 듯이 그렇게 살면 안 돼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신 이것을 내가 붙잡기 위해서 매일매일 주님을 갈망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여러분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다른 것을 통해서라도 우리에게 믿는 믿음을 가지라 하니까 우리는 올바른 것을 가지고 있으면서 틀리게 믿으면 안 돼요. 올바른 것을 진짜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애를 쓰고 노력하면서 이것을 잘할 때 하나님 나로 하여금 사람 붙여주시고 하나님 정말 전도하게 하시고 있는 사람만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진심으로 여러분 기도하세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왜 안 해주겠어요? 왜 안 해주겠어요? 해줘요. 분명히 해줘요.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 앞에 생각지도 않던 사람들 여러분에게 붙여줄 수도 있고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다른 거에 기뻐하지 말고 다른 거에 즐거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에 기뻐하고 주님을 가까이 나아갈 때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가장 정상적이고 복된 삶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